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 변이의 상륙이 공식화되면서 지역 병원들도 앞으로의 확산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내년 북텍사스 지역의 집값이 약 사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전기 자동차 업체 테슬라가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를 떠나 공식적으로 텍사스 기업이 됐습니다. 대중교통과 공항 환승역에서 마스크를 쓰도록 하는 연방정부의 규정이 내년 삼월 중순까지 연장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 변이의 상륙이 공식화되면서 지역 병원들도 앞으로의 확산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어제 미국의 첫 번째 오미크론 확진자가 캘리포니아에서 발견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역 병원들은 만약을 대비해 환자 수용력을 늘리기 위한 대비 계획을 마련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과 독감 환자 발생 추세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디에프더블유 병원협회에 따르면 늘어나는 코로나십구 환자로 인해 지역 병원들의 병상이 이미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내년 북텍사스 지역의 집값이 약 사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리얼터닷컴의 새 보고서에 따르면 이런 주택가격 동향은 전국의 집값이 이 점 구 퍼센트 오를 것이라는 예상치보다 더 높은 겁니다. 최근 수개월 동안 북텍사스의 집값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 현재 중간 가격이 사십만 달러 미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내년 주택거래는 계속 늘어나는 수요 때문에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리얼터닷컴의 다니엘 헤일 전문가는 내년에도 집을 구하기 위한 경쟁이 여전히 치열할 것이라며 강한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전기자동차 업체 테슬라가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를 떠나 공식적으로 텍사스 기업이 됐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본사가 위치한 주소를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서 텍사스 어스틴으로 변경했다고 증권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본사를 이전했다고 알린 겁니다. 경제매체 인사이더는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골든 스테이트와 결별하고 테슬라는 이제 텍사스 기업이 됐다고 평했습니다. 현재 어스틴에는 테슬라의 새로운 전기차 공장이 건설 중입니다. 예상 고용 규모는 오천 명 정도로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 Y와 전기 픽업트럭인 사이버 트럭이 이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과 공항 환승역에서 마스크를 쓰도록 하는 연방정부의 규정이 내년 삼월 중순까지 연장됩니다. 앞서 지난 팔월 연방교통안전청 티에스에이는 대중교통 내 마스크 의무 착용을 내년 일월 십팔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오미크론 대응을 포함해 코로나십구 퇴치 전략을 발표할 예정인데 대중교통 내 마스크 의무 착용 내용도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이 규정에는 해외 여행객들이 미국으로 출발하기 하루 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새로운 요구사항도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오천 명대를 기록하는 등 방역 상황이 악화하자 한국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에 준하는 조치를 준비 중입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한국 내 첫 확진자인 목사 부부가 방역당국의 역학조사에서 거짓 진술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 세계 사회 기반 시설과 디지털 기후 사업에 최대 삼천억 유로를 투자하겠다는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매서운 속도로 확산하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첫 번째 환자가 나온 지 삼 주 만에 우세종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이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의 소피아 싱입니다.